미중 무역분쟁 수혜주 세운메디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미국이 중국에 대한 전방위적인 관세 인상을 시도하고 있는 가운데 어, 의료기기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사기 및 바늘이 영 퍼센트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특정 호흡기 및 안면 마스크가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의료 및 수술용 고무장갑이 칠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관세를 크게, 어, 상향 조치를 하였고, 여기 관련된 국내 수혜주가, 어, 많은 종목들이 있겠지만은, 어, 그 중에서도 세운메디칼, 네, 무려 백 개 이상의 현재 의료 제품들을, 어, 만들어서 수출을 하고 국내 병원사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는 여러분들 코로나 이슈 때 백신 관련 테-, 그 주사기 테마로 많이 떴었거든요. 그때 올랐던 게 서울제약이랑 세운메디칼이 많이 떴는데, 이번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에서 큰 수혜가 될 가능성이 높다. 어, 이미 단기적으로 삼천삼백 원 제가 한번, 어, 관심 종목을 올려드렸던 종목인데 완전 바닥 구간이에요. 이 종목이 조금 아쉬운 점이 바닥에 매물대가 없다는 점들, 만약에 바닥에 매물대가 한 십 퍼센트대만 있었다 하더라도 어, 거의 뭐 오천 원까지 주가가 열렸기 때문에 최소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아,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매물대 좀 채울 수 있는지를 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천삼백억짜리에 유통비율이 많이 있진 않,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거래량만 좀 받쳐준다면은 충분히 단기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다. 어, 전체적인 이 매물대 비중이 아직도 코로나 때 많이 몰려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천 원 위로 물량들이, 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때는 오히려 추매를 통한, 어, 기회비용도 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좀 메리, 그 리스크가 굉장히 낮은 종목이다. 네, 조정이 나올 때 삼천 원 구간대, 이천구백 원대 손절 라인을 굉장히 짧게 잡을 수 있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가가, 어, 최소, 어, 사천 원, 최대 오천 원까지 목표가를 올릴 수 있는 주식이다. 그러니까, 어, 상한가가 지금 오늘 기준으로 삼천구백 원인데 상한가를 만들어 놓은 차트라고 이런 것들을 보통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어, 충분히 수혜, 어, 수급이 한번 터질 때는 이런 종목들이 어떻습니까? 갑자기 상한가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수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 저는 그냥 간단하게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삼천 원 구간대에서 손절 라인 잡으시고, 만약에 이 구간대 조정 나온다면은 여기서 이제 손절할 건지 추매할 건지를 보는 거죠. 손절할 건지 추매할 건지 보고 일 차적인 매수한 다음에 목표가를, 어, 사천 원 정도로, 어, 잡고 대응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삼천오백 원입니다. 일 차 목표가 삼천오백 원, 이 차 목표가 사천 원 정도로 잡고 대응한다 하더라도 뭐 삼천 원 간다 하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 사천 원 가게 되면은 상한가를 노릴 수 있는 차트 구간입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은 굉장히 작고 월봉 라인으로는 이평선이 밀접하게 만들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쉬운 게 매물대가 좀 약하다. 예, 매집이 좀 아직은 좀 덜 되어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매집이 덜 된 주식들은 변동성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윗꼬리들이 많이 남길 수가 있다. 그래서 삼천 원 구간에 지지라인 잡고, 어, 내일 한번 매수를 한 다음에 계속적으로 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분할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하실 분들은, 어, 내일 이 삼천백 원 구간대에서 한번 일 차를 매수하시고 삼천 원 구간대에서의 손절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반등 나오는 거를 확인하고 추매할 것인지 좀 대응하시면은 굉장히 나쁘지 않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미중 무역분쟁 관련 테마주들은 최소 십일월까지 재료가 나옵니다. 네, 십일월까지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어, 좀 단기적으로도 괜찮고 중장기적으로도 이미 바닥 구간이라서 더 떨어질 데 없어요. 네, 완전 대바닥 종목이기 때문에, 어, 그냥 우상향 한번 노리는 그런 차트로 한번 세운메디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